간단하게 본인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동국대학교 약학과 수시논술에 합격한 문지석이라고 합니다.
사실 재수를 결심하는 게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그쵸?
그쵸.
어떻게 결심하게 됐는지, 그리고 그 많은 선택권에서 강북 청솔을 선택하게 된 이유가 궁금합니다.
네. 일단 제가 작년 십이월에 군대를 이제 전역을 하고 군대를 갔다 와서 복학 준비를 하려는데 너무 일, 이 학년 때 해놨던 것들도 다 잊어버리고 그래서 막막한 상황이 돼가지고 차라리 이 기회에 한번 다른 학교, 더 좋은 학교로 옮겨보자 라는 생각이 들어서 재수를 한번 도전을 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도전을 하게 됐고, 이제 처음에는 한 육 개월 정도 독학으로 공부를 했었어요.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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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가 <clears throat> 이제 제가 마지막 수능을 본 게 오 년 전이다 보니까 너무 그 기간에 대한 차이라고 해야, 괴리감이라 해야 되나?
음. 그, 어우, 뭐 가나형부터 다르죠?
그런 게 너무, 그쵸.
예, 음,
가나형이 이제 막 언어와 매체, 막 수학도 미적분 이렇게 바뀌니까 너무 혼자서 적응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이제 재수학원을 찾게 됐는데, 이제 그 중에서 집에서 가장 가까운 것도 있고 좀 자유로운 분위기라고 듣고 그래서 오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음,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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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그렇게 선택하고 왔을 때 강북청솔에서 제일 강점이 뭐라고 생각하나요?
다른 것보다 자기 시간표를 자기가 선택할 수 있다는 게 제일 큰 것 같아요.
음, 음, 음.
아무래도 본인이 알잖아요. 자기가 못하는 게 뭔지 잘하는 게 뭔지.
그치. 음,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자기 스타일도 다르고, 그래서 선생님의 스타일도 그거에 따라 맞춰갈 수 있고 수업 방식도 맞춰갈 수 있다는 게 제일 큰 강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음, 음, 음. 그러면 국어 공부는 어떻게 했을까요? 음,
국어 공부는 솔직히 저는 크게 한 건 없고, 일단은 처음 육 개월간은 기출문제 위주로 남들과 다 똑같이 기출문제 그리고 수능 특강 위주로 하고, 와서는 수업 들으면서 컨텐츠, 이제 문학 같은 경우는 이제 이상식 선생님 수업 들으면서 이제 커리큘럼 따라가고, 독서는 이제 하민엽 선생님 수업을 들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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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떤 선생님 수업 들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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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국어 학습에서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건 본인 뭐예요?
국어는 일단은 읽는 과목이잖아요.
음, 음,
그래서 딱 어느 부분이 중요한지 찾아내는 게 솔직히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러니까 이제 정보량이 많은데 그 중에서 자기가 기억해야 될 정보랑 이제 기억 안 하고 나중에 돌아와서 그냥 읽고 넘어가야 된다 하는 정보랑 구별해내는 게 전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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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수학은 또 어떻게 학습했고 어떤 선생님 수업 들었는지도 궁금해요.
이제 수학 같은 경우는 옛날에도 잘했어서 그냥 오기 전에 기출문제 몇 번 풀어보니까 이제 어느 정도 감이 잡혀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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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참고로 이 친구는 수학이 강점인 학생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와서는 이제 기출문제 위주로 그냥 풀고 문제를 좀 많이 풀어보자 라는 생각을 했었고, 이제 처음 와서는 선생님이 어떤 분이 계신지 몰라서 담임 선생님 추천을 받아서 이세호 선생님이랑 박성용 선생님 수업을 듣다가 마지막 시즌 때는 박성용 선생님, 그리고 양지용 선생님, 구성만 선생님 이제 세 분 수업을 들으면서 기출문제랑 이제 주시는 문제들, 사설 모의고사 이런 거 위주로 풀이 나갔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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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그렇죠. 음, 음, 구성, 아, 구성훈 선생님. 네네. 음, 음. 음, 음. 음. 그래도 또 그 한 끗 올리는 게 쉽지 않잖아요, 수학이. 아무리 잘한다 해더라도.
그쵸. 엄청 어렵죠.
그러면 수학에서 꼭 갖고 가야 될 중심축은 뭔 것 같아요?
오히려 간결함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음, 풀이에서.
이제 네, 처음 봤을 때 특히 저 같은 경우도 봐도 이제 어떻게 풀이할지 모른단 말이에요.
음. 음, 음. 음.
그랬을 때 머릿속으로 이제 생각을 해보는 거죠.
음.
어느 방향으로 일단 가는 게 좋을까?
음.
내가 지금 주어진 정보는 무엇일까? 그래서 주어진 정보만 딱딱 간결하게 잡아내고 그걸로 식을 간결하게 만들어서 답을 찾아가는 게 저는 시간상으로도 이제 문제풀이상으로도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음. 음, 음, 음. 영어도 뭐 소홀히 할 수 없잖아요. 왜냐하면 수능에서는 영어도 별거 아닌 것 같은 절대평가인 것 같지만 이번에도 뭐 일 등급이 사 점 칠일 퍼센트였던 거 보면 영어 공부는 어떻게 했나요?
네. <clears throat> 네.
음.
영어 공부는 이제 오기 전에는 학원을 하나 다녔었어요.
음, 음.
그래서 학원 다니면서 마더텅에 있는 기출 문제들 하루에 열 지문씩, 열 지문씩 꾸준히 해석해 나가고 모르는 단어 찾아 나가고 이런 식으로 하다가 학원 와서는 이제 수업을 들었죠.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네.
대표적으로 강승현 선생님 수업을 들었는데 기출 문제라든가 이제 주시는 직접 만드신 문제들도 있고 수능 완성 문제들, 수능 특강 문제들 위주로 그냥 풀이를 해 나가면서 모르는 단어, 해석 안 되는 부분 위주로 짚어 나갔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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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음. 음, 음, 음. 분명히 근데 재수하면서 아무리 그래도 군대까지 갔다 왔는데 분명히 힘들었던 스트레스 받는 기간들이 있었을 거란 말이에요.
네. 그쵸.
어떻게 극복했는지, 나만의 극복 방법은 뭐였을까요?
저만의 극복 방법이라 하긴 애매한데 저는 담임 선생님 덕을 좀 많이 봤던 것 같아요.
음. 음. 담임 접니다.
<laughs> 네.
<laughs> 음.
저도 솔직히 당연하게 다른 재수생처럼 불안하고 이거 안 되면 어떡하지, 일 년 날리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했어요.
아, 그치. 음. 그렇죠. 맞죠. 음.
그때마다 선생님께서 정말 해결 방법 잘 찾아주시고 위로 많이 해주셔서 가지고 심적으로 좀 부담을 많이 덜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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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강북청솔에서 본인 그 재수 기간 동안 전략 담임의 의미는 어떤 의미인가요? 음.
전략담임의 의미는 솔직하게 말하면 진짜 이만한 담임 선생님 저는 찾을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laughs> 네, 진짜 모든 학생, 저희 반이 또 사람이 많거든요.
감사합니다. 예. <laughs> 네. 어, 그렇죠.
거의 진짜 백 명 가까이 되는 학생들이 있는데 선생님께서 본인 개인 시간까지 다 버려가면서 챙겨주시는 걸 보고 진짜 이만한 선생님 없다라고 진짜 느끼게 됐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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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전략 담임들도 네, 동일하게 에너지 쏟아주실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오시면 됩니다. 근데 꼭 저희 학원을 오라는 거는 아니고요. 뭔가 재수를 선택하려는 친구들이 지금 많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 올해가 불순이었다 보니까 제 생각에 저도 정시 상담하는데 뭐 다시 해보고 싶은 좀 아쉬움에 그런 생각을 하는 친구들도 있고, 요새 또 대한민국은 재수가 필수라고 또 하니까 그런 친구들의 그냥 일반적으로 해주고 싶은 얘기가 뭐가 있을까요?
네, 그쵸. 재수는 많은 사람들이 걱정을 하는 게 이제 재수를 해서 또 실패하면 어떠지, 어떡하지?
응, 응. 그렇지. 맞아요.
그리고 이제 일 년이 늦춰지는 거에 대해서 좀 불안해하는 사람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그 걱정 많이 하죠. 응. 그치. 어. 응, 응.
이제 저 같은 경우도 저는 일 년이 아니라 군대를 제외해도 삼 년을 이제 새로 버리고 시작을 한 건데도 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지. 응, 응. 응, 응.
그래서 자신의 인생을 또 바꿀 수 있는 기회고 또 만약에 정말 제대로 좋은 결과를 얻지 못하더라도 재수를 하면서 얻어가는 게 나중에 또 다른 어려움이 겪었을 때 난 이것도 해봤다 라는 자신감이 또 생기고, 저는 그런 의미에서도 재수는 해볼 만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응, 응. 음, 음. 그렇지. 그치. 그러면 본인이 재수를 할 때 그래도 이것만큼은 꼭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럼 재수가 조금 마무리가 잘 안 될 것 같다.
음,
이것만큼은 좀 지양했으면 좋겠다라고 조언해주고 싶은 건 뭐가 있을까요?
음. 이제 재수를 시작하면 아무래도 공부 시간이 좀 많아지잖아요.
음. 그쵸? 음.
저는 학원에서 이제 준비해주는 공부 시간만으로도 충분히 자기 몫을 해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충분히 좋은 결과를 얻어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그래서 그 이상을 하고 싶다고 해도 자신의 건강을 해치는 일은 웬만하면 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그리고 자신에게 주어진 시간은 대신에 충실했으면 좀 좋겠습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과유불급이라고 너무 과하게 욕심내서 집에 가서도 막 새벽 세네 시까지 공부하고 와서 자, 막 졸고 이러느니, 그렇지.
네. 그쵸. 졸고 그러다 감기 걸리고 그럴 바에는 딱 열 시까지 하고 집 가서 쉬고 놀고 차라리.
음. 쉬고 쉴 땐 쉴 줄 알고 공부할 땐 집중해서 빡 할 수 있는 그 루틴이 중요하다.
네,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저도 이거는 적극 동의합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또 이번에 결과가 아쉬워서 다시 재도전하려는 친구들에게 하고 싶은 말.
음. 제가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이거 하나인 것 같아요. 노력은 절대 배신하지 않는다.
음.
자신이 노력한 만큼 어쨌든 결과가 나올 것이고, 정말 자신이 정말로 이만한 노력을 했다, 나는 이 이상 노력할 수 없다라고 한다면 정말 이 이상 좋은 결과가 없을 정도로 아마 좋은 결과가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음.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도전하려는 여러분들 이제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아서 열심히 해서 좀 좋은 결과를 얻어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마지막으로 화이팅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